640i GT 모델이고요. 프로 옵션이 들어갔고 20D라든가 30i라든가 이렇게 프로 옵션이 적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 옵션 같은 경우에 그릴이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죠. 이게 좀 다른 점이고, 40i가 이제 럭셔리랑 M 스포츠랑 두 가지가 있는데 럭셔리 안 들어오고 이 M 스포츠만 이제 잠깐 나오다가 이제 판매가 이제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있는 재고가 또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전시차 같은 경우에도 계약이 됐는데 이건 아마 출고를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할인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가 좋고, 40i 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릴이 블랙이라든가 이렇게 캘리퍼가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윈도우 몰딩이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게 좀 스포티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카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 640i GT가 굉장히 좋은 게 바웰스 윌킨스 오디오인데 7 시리즈보다 더 좋은 이런 바웰스 윌킨스 오디오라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입니다. 1400kW가 또 적용된 스피커라서 굉장히 좋은 바웰스 윌킨스 오디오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볼보보다 훨씬 더 좋죠. 1400kW인데. 그리고 이렇게 frameless 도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한 느낌도 들고, 실내에 이렇게 루프 마감이라든가 이렇게 블랙 마감도 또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40i M 스포츠 스티어링의 뭐 그립감도 좋고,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가 adaptive cruise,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High glossy랑 ambient light의 고급스러운 조합도 굉장히 좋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이렇게 컵 holder 12V 충전 소켓, 센터 콘솔도 이렇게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만, 좀 요즘 나오는 BMW 실내 디자인을 보다가 지금 요걸 보니까 좀 많이 좀 올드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auto hold라든가 특히 변속기도 그렇고, 스포일러 접었다 폈다 하는 거고, 이건 전방 주차 센서, auto hold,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고요. 글러브 박스 공간도 이렇고, 글러브 박스 안쪽에 저기 하이패스 들어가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저기다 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라든가 당연하게도 soft closing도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가 9.6km가 나옵니다. 3000cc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고, 이게 구형 7 시리즈 플랫폼인데도 구형 7 시리즈 short body 모델보다 뒷좌석 공간이 훨씬 더 넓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 전동식 sunblind라든가 이렇게 high glossy ambient light 조합 고급스러움도 굉장히 좋고요. B pillar 송풍구, 그리고 보시면 M 스타일 시트벨트도 이렇게 3컬러로 마감이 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legroom도 굉장히 넓고요.
907 시리즈 같은 경우 short body인데도 뒷좌석이 좀 좁았는데 6GT 같은 경우 뒷좌석 공간이 훨씬 더 넓습니다. 이것도 장점이고 뒷좌석 열선 시트 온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충전 소켓이라든가 이 가변 스포일러도 또 6GT의 또 매력 포인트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또 이 높이가 낮아서 이 짐 싣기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하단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추가로 또 제공이 됩니다. 이쪽에는 충전 소켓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뭐 여러모로 만족도가 높고, 여기는 또 리페어 키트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 전시차 지금 640i GT가 없어서 못 산 차라서 좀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되고, 이거 전시차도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거 바로 계약금 넣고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네, 지금 뭐 계약이 들어가 앞에 계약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뭐 앞 사람이 좀 못 나갈 것 같기 때문에 뒤에 대기 타시면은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40i 찾으셨던 분들 많은데 이제 이번 재고를 끝으로 아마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뭐 한 두세 달간만 딱 들어올 것 같고 모르겠어요. 뭐 정한 거는 어쨌든 이제 안 나올 거라고 하네요. 레이저 라이트도 이제 안 들어올 거고.